반갑습니다. 경제독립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S&P 500 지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밤사이 테슬라는 2% 이상 급등하였고 구글, 마이크로소프트가 0.26, 0.47 하락하였습니다. 애플도 0.2% 하락하여 마감하였고 대부분 S&P 지수의 대부분 회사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. 그러나 왕중의 왕 테슬라 주식이 급등하였습니다. 2% 이상 급등하여 마감하였고 테슬라 주가가 급등한 이유는 분할 이슈와 AI 데이 그리고 신용등급 상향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. 조만간 테슬라 지수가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 같습니다. 테슬라 미국서 완전주행 패키지를 2천만원대로 인상하였습니다. 기존에 12,000달러 한화로 1,600만원에서 15,000달러로 2천만원대로 상승하여 그 인상폭이 대단하게 높습니다. 인상한 이유는 FSD 진척이 높기 때문에 인상하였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 세미트럭 결국 예약 중단을 실시하였다고 합니다. 세미트럭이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세미트럭 더 이상 예약을 중단하였고 기존에 예약한 물량만 양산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테슬라 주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슬라는 어제 2% 이상 급등하였고 현재 프리마켓에서 891.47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상승폭은 0.24%로 오늘이 분할 이전의 마지막 거래이기 때문에 상당한 상승폭이 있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 테슬라 주가는 올해 1200달러 찍은 이후로 계속 하락하여 600 초반까지 하락하였고 지금 지수는 20% 이상 급등하여 870불까지 도달하였습니다. 테슬라 주가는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분할 매수로 접근하면 1200불 이상으로 상승했을 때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테슬라 주가는 내일 이제 300불로 거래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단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든 투자 자금이 작은 서학개미들이 본격적으로 투자할 것 같습니다. 투자 수요가 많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큰 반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. 테슬라 니오 중국 전력난에 전기차 충전이 중단됐다고 합니다. 차주들이 난감한 상황입니다. 중국의 지금 전력난이 심각한 상황입니다. 다행히도 테슬라 상하이 공장이 폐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. 중국 일부 지역에 전력난이 지속되면서 테슬라, 니오 등 전기차 업체들이 당황스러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한국 개미들이 테슬라 20조 이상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. 외신은 종교처럼 숭배하는 팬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한국 서학개미들이 보유한 주식수가 대단하게 높다고 합니다. 전 세계 7위에 랭킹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역시 테슬라 주식은 buy and hold입니다. 분할 매수하면 나중에 큰 수익을 가져줄 주식입니다. 이렇게 저가일 때 분할 매수로 접근하면 큰 수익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